엠비엔의 새로운 뮤즈로 떠오른 트로트 가수 아이코는 최근 엠비엔의 여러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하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과 미운 우리 새끼에서 특유의 당당하고 솔직한 매력을 발산한 그녀는 시청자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으며 엠비엔의 대표 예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단순히 프로그램 시청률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 장르의 대중적 인식 또한 새롭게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코는 엠비엔에서 달린 공주라는 별명을 얻으며 단순한 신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아 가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변화는 과거 아이코에게 냉정한 평가를 내렸던 트로트 여왕 장윤정의 태도입니다. 과거 티비조선의 미스트로 삼 분에서 아이코의 무대를 가차없이 평가하던 장윤정이 엠비엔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한층 달라진 태도를 보이며 아이코에게 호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아이코의 무대를 감상한 후 정말 멋진 가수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며 진심 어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평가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녀가 실제로 아이코의 성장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두 사람은 무대를 함께 꾸미면서 독특한 호흡을 보여줬으며 이를 본 팬들은 두 사람이 쌓아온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전된 케미를 느끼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편 아이코와 장윤정의 관계 변화는 티비조선 측과의 복잡한 이야기도 얽혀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장윤정의 태도 변화가 단순한 개인적인 변화가 아니라 티비조선 측에서 아이코에게 사과를 요구했다는 소문과도 연결되면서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스트로 삼에서 냉정하게 아이코를 탈락시킨 티비조선이 현재 엠비엔에서 그녀의 눈부신 활약을 보며 후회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티비조선 관계자 중 일부는 기회가 된다면 아이코와 다시 함께하고 싶다는 아쉬움과 미안함을 드러내며 재회에 대한 여지를 남겼습니다. 이는 방송사들 간의 긴장감과 경쟁 관계가 빚어낸 묘한 아이러니로 대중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코의 엠비엔 활동이 성공적으로 이어지면서 그녀의 활동은 더 이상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에 대한 새로운 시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코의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대중과의 소통 능력은 트로트 장르를 좋아하지 않던 젊은 세대들까지도 사로잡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 음악이 단순히 올드한 장르가 아니라는 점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아이코는 엠비엔의 전폭적인 사랑과 지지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이를 보답하기 위해 더욱 발전하는 모습으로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아이코는 엠비엔에서 받은 달린 공주라는 별명에 걸맞게 그녀만의 개성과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방송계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티비 조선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유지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선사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대중문화 평론가들 또한 아이코의 행보와 인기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한 평론가는 아이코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과 매력을 담아내고 있다며 그녀가 트로트를 넘어 대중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차별화된 아이코의 독보적인 무대 연출은 젊은 세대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탈트로트적인 매력은 아이코를 단순한 신예 가수가 아닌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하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엠비엔 활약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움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엠비엔의 딸이라며 그녀에게 애정을 드러내고 있으며 티비 조선에 대해서는 후회해도 늦었다며 아이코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앞으로 꽃길만 걸어가길 바란다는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며 그녀가 엠비엔에서 앞으로 보여줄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와 사랑은 아이코가 앞으로도 활발히 활동하며 큰 성장을 이루는 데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 아이코가 엠비엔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십 일 방송된 신과 함께 특집으로 꾸며진 이번 방송에서 엠씨 양세형은 오프닝 무대에서 오늘 비밀 병기가 온다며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양세형이 언급한 이 비밀 병기는 바로 아이코였고, 그녀는 무대에 오르자마자 구성진 꺾기 창법을 선보이며 출연자들과 시청자들의 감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이코는 노래가 끝난 후 수줍은 소녀의 모습으로 돌아와 저는 노래할 때만 백팔십 도 변하는 반전 소녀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유쾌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엠씨가 장미단 멤버들 중 최애 삼촌이 누구냐고 묻자 아이코는 주저없이 김준현을 꼽으며 춤도 잘 추시고 멋지고 잘생기셨다 고 답해 현장 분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진행된 에이스전에서는 아이코와 손태진이 각 팀을 대표하는 에이스로 출격하여 긴장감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아이코는 김상배의 안 돼요 안 돼를 열창하며 특유의 감정 표현과 고음 테크닉을 보여주었고, 손태진은 김수희의 못 잊어를 선곡하여 애절한 감성을 담아 열창했습니다. 아이코의 무대를 본 손태진은 예서 양의 노래는 단순히 테크닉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이상의 경지에 다다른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손태진이 이어서 자신의 무대를 준비하며 이번 무대는 저희 모두에게 중요한 또 다른 신을 위한 것이라며 그 무대를 어머니께 바치는 약손으로 꾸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아이코는 손태진의 감성 어린 무대에 결국 눈물을 흘렸는데, 그녀가 오랜 시간 복잡한 가족사 속에서 자라온 것으로 알려져 있어 그 감정이 더욱 깊이 와 닿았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아이코는 과거 인터뷰에서 양손을 부모님 없이 할머니 손에서 자랐다고 밝힌 바 있으며 그녀의 어머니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된 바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코에 대한 가족사는 아직 공개된 정보가 많지 않지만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는 아이코의 부모님이 이혼했거나 어쩌면 일찍 사별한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아이코가 어린 나이부터 엄마의 품을 떠나 할머니와 함께 생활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먼 거리에서 아이코의 일상을 자주 들여다보며 지켜봤다고 알려져 있으며 최근 아이코의 스케줄이 바빠지면서 아버지가 매니저 역할을 자처해 아이코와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아직 미성년자인 아이코는 여전히 어머니의 보살핌이 필요한 시기이기에 손태진의 애절한 무대를 보며 어머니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방송을 본 팬들은 아이코의 슬픈 표정을 보고 안타까움을 느끼며 함께 울었다는 후기를 남기며 큰 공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진심이 담긴 눈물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으며 그녀의 가족사를 아는 팬들은 더욱 가슴 아파하며 아이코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이코가 최근 엠비엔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것에 대해 일각에서는 과거 티비조선의 인기 트로트 프로그램 미스트로 시리즈와의 비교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코가 미스트로 삼에서 탈락했던 과거를 회상하며 당시 티비조선이 아이코를 지나치게 냉정하게 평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은 한때 미스트로와 미스터 트로트 시리즈의 성공으로 국내 트로트 프로그램의 최강자로 자리 잡았지만 최근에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인맥 논란과 조작 의혹이 지속적으로 제기되면서 그 명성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방영된 미스트로트 삼 분에서도 인맥 몰아주기와 조작 의혹이 여전히 끊이지 않고 있으며 이런 문제들이 티비조선의 신뢰도 하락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티비조선의 이러한 논란은 반면교사로 작용하며 엠비엔이 공정성과 참신함을 강조하며 대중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트로트 방송사로 자리 잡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아이코는 엠비엔에서 연이은 출연을 통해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며 이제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엠비엔의 딸로 불리며 독보적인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이코가 그 논란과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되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아이코는 출중한 실력과 뛰어난 무대 장악력으로 미스트로트 삼 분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졌고 참가자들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진 스타성을 보여주며 커다란 팬덤을 형성한 인물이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아이코가 상위권에 진출하여 최종 우승까지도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아이코는 여러 차별 논란과 불공정한 편집, 분량 부족 등의 문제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특히 마스터단의 주요 멤버로 알려진 장윤정과의 인맥 논란이 제기되면서 아이코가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인식이 시청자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가운데 결승전이 열렸고 아이코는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감기까지 걸려 최상의 상태는 아니었지만 끝까지 무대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코는 최종 탈락하게 되었고 상위권에 머물지 못한 채 순위를 마감했습니다. 이 결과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시청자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준결승전에서도 아이코의 점수 측정 방식에 대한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대중의 투표에 기반해 승자를 가리는 구조지만 미스트로트 삼 분에서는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누적된 대중 투표 점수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이코는 팔 주간 다섯 번이나 대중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적 점수가 반영되지 않아 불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결과는 아이코를 응원하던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으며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이코의 팬들은 이러한 불공정한 대우에 분노하며 항의의 목소리를 높였고 아이코가 단순한 실력뿐만 아니라 대중의 큰 사랑을 받는 참가자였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태는 미스트로트 삼 분의 인맥 논란과 프로그램 운영의 투명성에 대한 문제를 다시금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측은 이 논란에 대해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팬들과 시청자들의 실망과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아이코는 이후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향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믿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순탄치 않았던 여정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지지를 불러일으켰으며 앞으로 아이코가 어떤 무대에서 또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